안녕하세요, 구스파고입니다. 세이노의 가르침이라는 전자책에서 가난이 세습되는 이유 이라는 주제의 글을 읽어보겠습니다. 부적절한 부모가 부적절한 아동을 만들어낸다 라고 하였다. 그렇다면 가난한 부모들은 도대체 그 자녀들에게 무엇을 가르치지 못하기에 가난을 세습시킨다는 말인가? 금융지식이나 투자지식인가? 무엇보다도 가난한 부모들은 자녀에게 직업이 좋아야만 잘 살 수 있다고 가르치면서 흔히 이렇게 말한다. 내가 못 배워서 이런 일밖에 하지 못하지만 너는 좋은 직업을 가지고 부자로 잘 살아라. 현재 하는 일과 다른 직업을 가졌다면 가난하게 살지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다. 하지만 자녀는 자기들 역시 부모가 갖고 있는 직업의 범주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함을 알게 되면서 가난을 마치 운명처럼 받아들이게 된다. 물론 직업 중에는 부자가 되기 어려운 직업들도 있다. 일한 대가가 사회적으로 정하여진 직업들이 대표적이다. 예를 들어 공무원들. 하지만 그런 직업들도 부자가 되기 어려운 직업일 뿐이지 찢어지게 가난한 상황에서 탈출이 불가능한 절망적인 직업이 결코 아니다. 직업이란 식당의 메뉴와 같은 것이다. 식당 주인들은 어느 한 가지 메뉴를 해보아서 잘 안되면 자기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메뉴 탓, 위치 탓, 인테리어 탓을 하면서 다른 메뉴를 올려보지만 그건 역시 잘 될 리가 없다. 그러다 보니 메뉴 종류만 늘어나지만 무엇 하나 제대로 맛이 나는 것이 없다. 뭐가 잘못된 것일까? 한 가지 일에서도 혼을 바쳐야 하는데 그렇게 할 줄을 도통 모르기 때문이다. 질문. 가난한 막노동자들 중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해 잘하는 사람을 보았는가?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나은 사람들이야 찾을 수 있겠지만 모두가 다 도토리 키재기며 장인 정신을 찾아보기란 정말 어렵다. 일을 어떻게 하여야 잘하는 것인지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일의 종류만 따지는 이러한 태도는 자녀들에게 그대로 유전되고 그 결과 가난이 세습되고 만다. 이 사회에서 대가를 더 받는 길은 일을 남들보다 더 잘하는 데 있음을 부모로부터 모르고 있는 마당에 그 자녀들이 교육의 기회를 제공받는다고 해서 가난에서 모두 탈출할 수 있는 것 같은가? 빈부간의 교육 불평등 및 학력 격차를 없애고자 엄청난 노력과 투자를 하여 온 수많은 선진국들 가운데 대표적으로 미국에서의 상황을 살펴보자. 한때 미국에서는 흑인들이 계속 가난한 이유를 그들이 다니는 학교 시설이 형편없고 교사의 질이 떨어지며 정부의 교육 투자 역시 빈약하기 때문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1966년 존스 홉킨스대 제임스 콜먼 교수가 무려 60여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뜻밖의 사실을 보여주었는데, 학교 상황과는 상관없이 빈곤층 자녀들의 성장 과정에서 부모의 빈곤층 문화를 자연스럽게 학습하게 되면서 결국 가난하게 된다는 것이다. 쉽게 말하면 빈민층 자녀에게 제 아무리 좋은 교육 환경을 제공해준다 해도 부모 때문에 효과가 없다는 것이다. 그래서 미국 정부가 생각한 해결책은 빈민층 자녀가 빈곤층 문화가 아닌 다른 문화를 접하도록 하는 것이다.
결국 어느 초등학교나 중학교에서건 여러 계층이 섞이도록 법을 정하였고 흑인이나 백인만 다니는 학교 같은 것은 사라지게 되었다. 이러한 조치가 조금은 상황을 개선시켜 주었지만 여전히 가난한 부모의 영향에서 벗어나지는 못하기 때문에 문제를 완전히 해결할 수는 없었다. 특히 자기 앞가림을 하기에도 바쁜 편부나 편모 슬하에 있는 자녀는 충분한 교육 관심을 받지 못하는 것은 어쩔 수가 없었다. 결국 문제 해결의 열쇠는 저소득층 자녀에게 교육의 기회를 주는 것과 병행하여 그 부모에게도 부적절한 사고와 행동을 제거하도록 교육을 제공하는 것뿐이다. 그런데 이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 물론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어떤 자녀들은 스스로 깨달음을 얻는다. 그러나 빈민 자녀들은 대부분 제 아무리 교육의 기회가 주어져도 가정이 가난하다. 사실 자체에서 이미 낭망하여 자신의 미래를 어둡게 여기고 공부하여 봤자 별 볼 일 없다고 단정하며 그저 빨리 부자가 되는 길만 찾는다. 게다가 이 사회에서 일한 대가를 더욱 많이 얻어내는 방법은 무시하고 그저 투자를 잘하여야 부자가 되는 데 있어서 학교 공부는 필요 없다는 헛소리가 세상에 퍼지면서 더더욱 돈을 빨리 버는 길만 찾아 나서지만 결국은 부모의 가난을 답습하고 만다.